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광부동산 박영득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역에서 지금 차량으로 한 45분 걸렸네요. 연천군 청산면 장탄리 언덕 위에 제일 끝집. 자, 범상치가 않아요. 외관이 이건 이제 일반인이 지신 게 아니라 유명한 건축가분께서 직접 본인이 그냥 짓고 싶은 대로 지으신 집, 재밌는 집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필지는 요 땅 하나하고 옆에 한 필지가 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주택이 있는 본 땅은 도로 지분까지 해서 약 230평, 그리고 나대지로 되어 있는 거, 우리 컨테이너 하나 앉아 있죠. 요 땅도 도로 지분에서 약 200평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가 좀 특이해요. 이렇게 문을 이렇게 여다지로 해 놓으셔가지고 차량이 다이렉트로 들어가는데 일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보니까 내부 들어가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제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잘라주시고, 아, 이쪽에 문이 원래 이제 들어오실 때는 이쪽으로, 이게 이제 어렸을 적에 공기하듯이 우리 공깃돌 같아요. 요걸 밟고 들어오게 이렇게 설계를 하셨고요. 자, 들어오시면 주택 전체를 라운드해서 이렇게 차가 돌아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흔히 그냥 드라이브 스루라고 주차를 아주 많이 할 수 있게 해 놓으셨네요, 구상을. 그리고 집이 외관도 상당히 예쁘고, 지금 남쪽으로는 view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지만 뒤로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여기 환상의 공간이 있네요. 왜 언덕 위에 끝집인지 이해가 갑니다. 이렇게 마을이 있으면 높지 않은 언덕에서 가장 높은 자리예요. 우리가 남쪽에서 들어올 땐 편안하게 들어왔는데 뒤쪽을 보니까 엄청 높아요. 여기는 밑에 큰 수로도 하나 지나가고 있고요. 주택에서 뒤쪽으로 마을 안길이 있는데 요 도로도 이제 2차선 도로로 이미 보상이 다 끝나서 37번 도로로 바로 나갈 수 있게 연결이 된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전곡 읍내로 바로 나가는 다리 공사를 아까 들어오다 보니까 교각을 하나 큰 걸 세워놨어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접근성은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마당에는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뭐 낙엽은 다 졌고 그래도 조경수들은 이쁘게 많이 해 놓으셨는데 우리 부지 옆에 임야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서비스 나무입니다. 그리고 사방이 이렇게 view가 다 트였네요. 이쪽에서 내려다봐도 우리 집보다 높은 데는 없네요. 그리고 이제 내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일단 난방은 개별 LPG 쓰시고요. 이렇게 돌아 나오면 외부에 이제 수전 해 놓으셨고, 요것도 이제 텃밭. 이 집 마당은 텃밭보다 주차 공간이 훨씬 많은 집이네요. 땅 모양은 그래도 약간 사각형, 길쭉한 사각형, 직사각형에 가깝죠. 그리고 이제 차량들은 이쪽으로 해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셨어요. 자, 우리 궁금한 하얀 집의 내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층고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거실 위쪽을 보면 구름다리가 하나 있어요. 출렁다리가 아니라 아주 멋진 다리가 하나 있네요. 이런 설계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도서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책을 이 출판 계통에서 일을 하셨나 봐요, 소유주분께서. 그래서 거의 무슨 도서관이나 무슨 서점에 와 있는 느낌? 그렇습니다. 이제 거실에서 바로 주방이 연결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딜 가나 이 집은 특이한 게 창이 너무 많아요. 자, 한번 앉아 볼게요. 이런 데서 이제 식사를 하면 음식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기역자 창문 한쪽 코너에다가 이렇게 테이블을 놓으셔갖고 이런 공간 활용이 상당히 뛰어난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그리고 이제 상부장도 이렇게 목재로 해서 싱크대 아닌 것처럼 디자인을 아주 심플하게 목재 느낌이 다 나죠, 그대로. 그리고 이제 거실 남쪽 창 옆에는 책장이 한 3m 50 정도 상당히 높습니다. 수많은 책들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 남쪽으로도 햇살 많이 들어오고 밖에 이제 어닝 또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에서 뒷공간으로 나갈 수 있게 이쪽에도 큰 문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 우리 집의 특징은 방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자, 방 한번 들여다볼게요. 테이블이 또 너무 큽니다, 여긴. 이거 무슨 기업체 회의에도 되고 여기서 MT 같은 거 놀러 왔을 때 여러 사람 모여서 식사할 수 있게끔 거실에 아주 큰 테이블 해 놓으셨어요. 자, 안방 한번 들여다볼게요. 슬라이딩 도어 무턱으로 해 놓으셨고, 여기도 남쪽으로 창을 빼셨고 바로 연결되게 화장실을 안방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거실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끔.
욕조가 또 기가 막힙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밖에를 내다볼 수 있게 여기도 기역자 창을 하셨고, 이건 반신욕이나 이런 거 하긴 참 좋겠네요. 그리고 눈 오는 날 따뜻한 온수 안에 들어가면 일본 온천 여행 간 그 느낌 그대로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도 아주 심플합니다. 이렇게 이제 화장실에서 거실로 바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궁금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2층 계단 난간도 아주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해 놓으셨네요. 계단 폭도 충분해서 이동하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2층 올라오면 여기에도 거실 공간이랑 테라스 공간은 있고요. 여기가 압권이네요. 자, 어렸을 적에 그 친구, 그 형제들이, 우리 남매들이 숨바꼭질하던 그때 그 생각이 여기선 절로 납니다. 구조 아주 특이한데요. 천장에도 팬을 달아 놓으셔서 개방감 있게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 2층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납니다. 책공간이. 2층에 여기 화장실이 하나 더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 다락 올라가는 밑쪽에 간이 화장실 하나 만들어 놓으셨고, 2층도 공간이 창이 많아서 좋네요. 햇살이 사방에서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2층에 또 이런 거실에 있는 테이블. 여기서 이제 차 한잔 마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또 손님이 오면 밖에서 또 우리 애연가분들 흡연 공간 충분할 것 같고요. 옥상에 또 뭐가 있나요? 2층에 보면 요 테이블 옆쪽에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이제 2층 테라스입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봤던 북쪽 방향. 2층 테라스에서 보니까 아까 뒤쪽이 훨씬 더 잘 보이고요. 요 사다리 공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전망대식으로 돼 있네요. 여기는 난간 안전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 보는 구조, 우리가 이제 거실 천장 위를 걸어 다니는 다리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여기가 조금 낮으니까 여기는 살짝 고개를 숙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구조죠. 그리고 여기 이제 숨어 있는 히든 공간이죠. 2층에 이제 유일한 방인데 이쪽에는 창문이 동쪽으로 하나 나 있고, 자, 주무시면서도 별을 볼 수 있게, 마음에 듭니다. 천정에 이런 창을 내셨어요.
눈 오는 날이나 비 오는 날 아주 멋지네요. 네, 우리 연천이 공기가 좋아서 별 잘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아주 합리적으로 구성을 하셨고, 재밌는 집이에요. 내부 구조가. 자, 내부 아주 재밌는 집 안쪽 다 들여다 봤고요. 이제 왼쪽에 있는 우리 추가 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이렇게 돌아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어닝을 거실 쪽하고 안방 쪽에 큰 걸로 해 놓으셨네요. 햇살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요, 여기는. 지금이 이제 시간이 2시 반 정도 됐는데 저 정도니까 여기가 이제 정남향이 되겠네요. 자, 진입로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 본 대지하고 붙어 있는 나란히 있는 이쪽 부지, 요 추가 부지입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한 세대가 이용을 하시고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지인들 나란히 마당 같이 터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한 분이 구입을 하셔서 이런 거 이제 농어촌 민박이나 펜션 같은 걸로 여기다가도 한두 동 더 지어서 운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땅 모양도 예쁘게 돼 있네요. 이렇게 요걸 같이 사셔야 효율성이 많이 뛰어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변으로도 단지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인 게 우리 땅이 지금 뒤쪽에 맨 끝에 있기 때문에 우리 집 뒤로는 더 이상 집이 들어오지는 않는다. 장점이 되겠네요. 자, 우리 땅의 경계는 요 말뚝 꽂아 놨네요. 이렇게 직선으로 나가고요. 전반적으로 기역자네요, 집이. 땅이 두 필지를 다 하시게 되면 약간 기역자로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택이 있는 쪽이 좀 더 크고 이쪽 땅이 조금 더 작긴 한데 모양이 좋으니까 요 두 필지를 다 하셔서 추가적으로 한 두 동 더 지시면 효율성이 더 뛰어날 것 같고, 이 땅도 안쪽으로 한번 쑥 들어가 보면 뒤쪽에 마을 배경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컨테이너 이동식 주택도 색깔 아주 예쁘고 칼라가 아주 이쁩니다. 자, 토지 경계는 이렇게 컨테이너 있는 쪽으로 해서 아까 우리 본 주택 경계처럼 끝선이 이쪽 언덕 끝부분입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뒤쪽으로도 이렇게 마을이 전체적으로 다 내려다 보이게 자, 이렇게 필지 외부 땅은 다 들여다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장탄리 주택 플러스 일반 토지 이렇게 두 개 매물 봤고요. 요걸 뭐 물론 이제 한 분이 다 매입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그럼 우리 대지 230평 도로지분 포함해서 주택 참 잘 지었죠. 주택 포함해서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 그리고 이제 200평 도로지분 포함된 토지 요게 이제 평당 70에서 1억 4천만 원. 그리고 이제 목조주택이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저 내부를 제가 예전에도 한번 들여다봤는데 1, 2인 가구 생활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고요. 저거는 좀 감가상각이 됐으니까 소유자분께서 한 1,500 플러스 하게 되면 집도 놓고 가시는 조건으로 이렇게 오늘 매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청산면 장탄리 예쁜 도서관 같은 전원주택, 주택이라기 보기에는 제가 봤을 땐 무슨 펜션, 독채 펜션 같은 걸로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그만 회사 사옥이나 연수원 이런 걸로 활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